반갑습니다. 화요일 시작하셨습니까? 어, 여러분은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무엇인가를 이렇게 허비해 본 적, <laughs> 여러분의 것들을 많이 내어드려 본 적이 있으신지 모르겠습니다. 어, 제가 이제 뭐 요즘도 그렇고 뭐 예전부터 그랬지만 어, 이렇게 사랑받는 것이 무엇이고 사랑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이렇게 생각해 보면 항상 자기의 것들을 많이 내어주고 어, 하는 것이 참 사랑인 것 같아요. 어, 특별히 저도 요즘에 이제 뭐, 뭐 자주 얘기 드렸던 것처럼 이제 뭐 수술 받고 뭐 이렇게 여러 가지 것들 하면서 성도들이 저를 얼마나 많이 생각해 주시고 사랑하시는지, 또 가족들이 또한 얼마나 그렇게 하는지 제가 이제 많이 깨닫거든요. 그래서 뭐, 어, 목사님 뭐 그 수술을 하고 나니까 뭐 이런 걸 먹는 게 더 좋다더라 하고 하면서 챙겨주시는 분도 계시고, 또 제가 아는, 제가 좋아하는 음식들을 또 아주 멀리서 이렇게 누가 갔을 때 또 이렇게 사서 구해주는 분들도 계시고, 또 오히려 또 <laughs> 사랑하기 때문에 또 어떤 음식을 못 먹게 하는 분도 계시고, 다양한 방식으로 어, 자신의 시간과 많은 것들을 내어서 어, 자기의 사-, 사랑들을 표현해 주시는 분들을 보면서 아, 사랑하면 이 무엇인가를 내어주는 것이 당연한 것이구나라는 생각들을 하게 됩니다. 어, 이런 사랑 우리 하나님도 마찬가지시죠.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무 사랑하셨기 때문에 자기의 사랑하시는 독생자 아들 예수를 우리를 위해서 그 십자가에 내어주시기까지 사랑하셨다는 것들 우리가 너무 머리로는 잘 알고 있지만 사실은 마음으로 다가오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. 어, 그래서 우리가 조금, 어, 상대방이 나에게 무엇인가를 해줄 때 그것을 당연한 것으로 받지 않고 그것들을 사용하는 사람이 얼마나 나를 사랑하고 있는지를, 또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를 생각해 볼 수 있으면 좋겠다 싶습니다. 어, 그리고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있다면, 어, 정말 그게 말로만 하는 사랑이라면, 어, 내가 정말 그 사람을 사랑하는 것이 맞는지도 돌아볼 수 있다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. 어, 바울도 이렇게 얘기하죠. 고린도후서 십이 장에 내가 너희 영혼을 위하여 크게 기뻐함으로 재물을 사용하고 또 내 자신까지도 내어주리니 너희를 더욱 사랑할수록 나는 사랑을 덜 받겠느냐라고 고백합니다. 얼마나 영혼을 사랑했든지 그것이 얼마나 기쁜지 자신의 재물도 사용하고 자신까지도 내어준다라는 표현을 하는 것이죠. 자기를 내어주신 하나님의 사랑을 닮아 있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. 어, 그래서 오늘 좀 우리가 어, 내가 얼마나 많이 사랑받고 있는 사람인지를 먼저 한번 생각했으면 좋겠고요. 또 내가 누군가를 사랑한다면 내가 그 사람을 위해서 오늘 무엇을 하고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지를, 내가 가진 것들을 어떻게 그에게 주면서 표현해야 할지를 고민했으면 좋겠습니다. 그게 꼭 뭐 물질적이나 재물적인 것이 아니라고 할지라도 따뜻한 말 한마디, 또 사랑의 표현들이 어, 우리의 그 마음들이 그 사람을 크게 기쁘게 할 수 있다는 것들, 또 우리의 사랑을 확인시켜 줄 수 있음을 기억하면서 하루를 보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하면 좋겠습니다. 하나님, 오늘 하루 주셔서 감사합니다. 우리를 위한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게 하시고 주님과 이웃을 위해서 우리의 삶을 드리게 해달라고, 우리의 감사를 표현하게 해달라고 같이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는데요. 이 기도 제목으로 기도할 때 사랑스러운 주의 음성이라는 찬양 같이 들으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
사랑스러운 주님 음성, 사랑스러운 주님 음성, 당신 곁에 가까이 이끄시네. 주님 사랑을 나 누리며 그 아름다우심 나누기 원하네. 사랑스러운 사랑스러운 주님 음성, 당신 곁에 가까이 이끄시네. 주님 사랑을 나 누리며 그 아름다우심 나누기 원하네. 예수 내 선하신 목자, 나의 앞길 아시네. 예수 신실하신 주께 내 삶을 드립니다. 사랑스러운 주님 음성, 사랑.
주님 감사합니다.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사랑을 충만히 누리고 그 사랑을 주변 사람들과 또 주님께 돌려드릴 수 있는 우리의 것들을 내어드리며 그 사랑을 표현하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감사합니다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 예, 사랑하는 성도님들 또 화요일도 힘내시고요. 승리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